그때 대우자동차를 망하게 하면 이제 실업 사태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살리긴 살려야 되니까 공적 자금을 집어넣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산업은행이 대주주 중에 하나인데 산업은행은 국책은행이잖아요.
네네네. 네. 이대주주, 예.
국민 돈을 넣어서 살려서 잔명을 유지하게 해서 외국 기업에 헐값에 넘겨준 사안이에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 외국 투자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라는 게, GM은 전 세계의 생산시설을 갖고 있어요.
네.
근데 지난 몇 년 전부터 호주부터 시작해서 뺐고, 유럽에서는 오펠이라는 이제 이름인데 시트로엥 그룹에다가 팔았잖아요.
호주 뺐더라고요. 예, 독일에서 했는데. 예. 예, 예, 예.
그래서 유럽 법인도 철수를 했어요, 지금. 이게 전 세계적으로 GM이 생산시설을 해외에서 문 닫는 추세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금융위기 때 제일 타격을 받은 기업이 GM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GM이 회생하면서 경영 전략이 완전히 바뀝니다.
음.
그러니까 매출 중심이 아니라 이익 중심으로 이게
그렇죠.
되는 데만 하자.
바뀌면서 이게 각 지역의 해외 법인들도 돈 안 되면은 다 문
예.
그렇죠.
닫는 전략을 취해왔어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한국 GM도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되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본으로 하는 기업과 외국 자본이 인수합병해서 운영하는 기업의 큰 차이 중에 하나가요.
예.
한국 기업은 여기서 의도적으로 회사를 망하게 하면 그룹 전체가 잘못하면 망해요. 근데 GM은 본사가 미국에 있잖아요. 이제 이 사람들의 경영 전략의 핵심은 자기들이 전 세계 이 나라 저 나라에 만들어 놓았던 현지 공장들이 그 지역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고, 예, 것이 아니고 미국에 있는 GM 본사의 수익을 극대화해서 주주들에게 잘 보여서 거기 전문 경영인들이 연봉 많이 받고 이게 목표라고요.
그 산타 같은 얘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GM 자동차 회사가 경쟁력을 가지고 살아나가도록 도모해 주는 데 초점을 두고 한 게 아니고 본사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기술 개발하면 그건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여기서 기술 개발 투자를 많이 하게 하고, 그다음에
네. 네. 이자 많이 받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운영자금 부족하니까 돈 꿔줘가지고 이 저금리 마이너스 금리의 시대 이자율 5%씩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한국 GM은 적자가 났지만 지난 십수년 동안 GM 본사는 투자금액의 몇 배를 뽑아간 상황이 됐어요.
예.
이게 냉엄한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납품 가격 자체가 좀 비정상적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품을 본사가 구입을 해서 갖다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본사가 이익을 남기고 또 갖다 주니까 여기서는 비싼 부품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조립한 거는 싸게 가져가고.
예.
이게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상황이 그 악덕 프랜차이즈 업체 뭐 본사 같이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구조가 보니까.
기분을 주죠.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자본주의가.
예. 예.
JTBC.